자, 행복하다, 행복해. 우와, 맛있겠다. 오케이, 문어도. 이야. 우와. 아, 짜장 진짜 기막힌다. 안녕하세요, 쏘영입니다. 오늘 먹을 음식은 문어 짜장 해물찜. 냄새가 미쳤습니다. 급하게 제가 또 면사리도 추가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양쪽에는 단무지와 파김치 준비를 했고요. 그러면 짜장이 굽기 전에 음료부터 따고 갈게요. 음료! 아, 이거 진짜 오랜만에 먹어. 얼음컵. 아, 자, 문어를 이야, 일단 먹어봅니다. 엄청 탱글.
단무지랑 같이. 진짜 맛있다. 자, 일단은 면을 준비하고 문어를 조금 먹기 편하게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쫙 올려서. 와, 오. 와, 너무 맛있는데?
면 안 했으면은 서운할 뻔했시요. 오, 면이 많이 딸렸어. 가리비스. 와, 한 번에 먹을 수 없는 살이 많아서.
야채도 많아가지고 하나도 안 느끼해. 행복하다, 행복해. 소스 좀 발라서. 와. 진짜 맛있다. 이게 닥터페퍼랑도 짜장이 좀 잘 어울리네. 오늘 이렇게 문어 짜장 해물찜을 먹어봤는데요. 급하게 넣은 짜장사리가 저를 너무너무 행복하게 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먹으면 안 되겠죠? 왜냐? 단무지.
더 가득 행복해. 쏘영이랑 함께라면 더 맛있어 더 행복해. 미소야 가자 맛있는 세상으로.